코로나가 우리한테 앗아간 것도 많죠. 그죠? 그렇지만 코로나가 또 준 선물도 있어요. 우리가 너무 분주했고 바빴고 정신없었고 거기서 오는 피로감도 있었고 정말 어떻게 보면 말씀 볼 여유조차도 없을 정도로 바쁘게 살아가는 현대인의 일상에 갑자기 코로나가 닥침으로써 쉼을 좀 줬다고 생각해요. 이렇게 쉼표처럼, 그리고 혼자 있는 시간, 또 예배의 제한을 받으면서 영적인 불안감도 좀 있으셨다라고 봐요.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영적 충족을 해야 되겠다 해서 기도도 많이 하셨고 또 묵상하는 시간도 더 갖기를 원하셨고, 그러다 보니까 성경을 많이 통독하게 된 것 같아요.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난 성경을 좀 더 깊이 있게 이해하고 싶고 알고 싶고, 근데 그것을 잘 안내해 줄 안내책이 없을까? 그러면서 이 유튜브가 너무나 편안하게 다가오셨던 것 같아요. 성경에 이제 66권인데 각 권당 평균 5분이에요. 딱 5분만 들으면 각 권의 개요, 저자, 또 대상, 또 핵심, 배경, 역사적 배경, 이런 것들을 한꺼번에 주니까 그 눈을 가지고 성경을 보면 많은 것들이 보이거든요. 그러니까 이렇게 주머니에 뭐 담는 것처럼 그 배경이, 이 유튜브 에센스가 주는 배경을 가지고 많이 성경에 있는 것들을 주워 모으면서 풍성해질 수 있는 계기가 된 것 같아요. 그러면서 이게 이제 자연스럽게 요청이 책으로 내달라. 역시 또 눈으로 보는 건 다르잖아요. 그런 배경 하에서 에센스가 나오게 됐고요. 그러기 때문에 앞으로는 이미 말씀이 송이꿀보다 더 단데 거기에 맛을 들이셨잖아요. 그러면 이제 후퇴는 없는 것 같아요. No turning back. 이제는 그렇구나라고 깊이 있게 꿀맛을 봤기 때문에 좀 더 앞으로는 전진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이 에센스 책이 훨씬 더 많이 사랑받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. 그 시편 1편에 보시면 주야로 여호와의 말씀을 묵상하는 자는 다 형통하다라고 나와 있어요. 근데 이 형통하다라는 단어가 현대인의 번역에 보니까 모든 것이 다 잘 될 것이라고 해석이 돼 있어요. 좋은 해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러니까 우리가 말씀을 읽으면 우리가 세상적으로 잘 되고 그런 건 모르겠어요. 그러나 하나님의 관점에서는 인생이 다 잘 될 거고 후회가 없을 것이고 하나님 보시기에도 만족스럽고 그렇게 된다면 우리도 삶이 풍성해지는 것은 개런티가 돼 있어요. 그러니까 우리가 평생 동안 해야 할 일은 뭐예요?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거예요. 아는 거예요. 깊이 있게 정말 파악을 해야 돼요. 파야 돼요. 그래야 거기서 더 깊게 하나님도 만날 수 있어요. 근데 우리가 바쁘니까 뭐 긴 입문서를 막 읽고 해석하고 그럴 수는 없으니까 저는 성경 에센스가 최고라고 생각이 들어요. 꼭 끼고 다니면서 성경 에센스 읽고 성경 읽고 또 성경 <laughs> 에센스 읽고 성경 읽고 이런 식으로 이것을 함께 쭉 읽어 나간다면 여러분이 어느 정도의 수준에 다다리리라고 믿습니다.